여기 나중에 되면 엄청 많아지거든.
동생 수업도 기다려주고.
다 기다리는 거 아니고 네 남친 기다리는 거고.
<laughs> 동, 그래도 동생 수업 끝나는 거에 맞춰서 건물 앞으로 데리러 갔잖아요.
힘들어서 그런지.
<laughs> 밥 먹는 것도 기다려줬잖아요.
밥 먹고 싶어서 그런지.
저희 학교예요. 아, 지금 햇빛이 너무 예뻐.
귀여워.
여기 이렇게 건, 걸으니까 여기 이거 길이랑 이거 너무 예뻐. 나, 난 아메리카노 하나 더, 다, 또 마셔야겠다. 나 너무 작아. 나 지금 너무 힘들어.
맞아, 나도 맞아.
너 연애할 때 먹을 거야?
응.
똥 마려면 어떡해?
에이, 참을 수 있어. 그냥 안 나와.
네가?
아니, 왜냐면 나 지금 연유 불내증 아니야.
못 참잖아, 너. 제가 흑발한 거에 대해서 어떤지 소감 한마디. 응?
아, 여기 응?
너 집에 가. 큐알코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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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알코드. 화살표.
까사델 제주.
여기서 이렇게 찍는 게 포토존이야. 가볼래? 찍어줄까?
조수 따라와. 왜 어디 앉을래? 야, 신기하게 생겼어. 뭐야? 신기해.
귀여워.
이게 뭔지 설명해 주세요. 조수?
우도 땅콩 크림.
이게 우도 땅콩.
아인슈페너.
아인슈페너. 블랙 라떼.
혹시 땅콩 이거 두 개가 단가요?
네. <laughs> 어쩔 수 없어요.
우리 세 명인데 싸우겠다. 애플 망고 한라봉 스무디.
애플망.
오, 역시 조수.
똑똑한데요?
내가 조수 잘 줬어.
귀여워. 음.
웃음소리.
아, 여기 예뻐? 사이즈 이거밖에 없네.
짜란.
완전 엉망진창으로 담겨있다.
짜잔.
예쁘게 주고 싶었는데.
오빠 선물. 깜짝 선물.
다음번에 예쁘게 줄게.
네, 기대할게요.
<laughs> 귀여워.
<laughs>
오늘은 먹다가 끝나는 데이트.
아닌데?
그래요? 오늘 미션은 밥 먹고 스타벅스 가서 내 프리컨트 채우고.
밥, 그럼 문양이 미션하고 내 미션. 옷 쇼핑하기, 쇼핑하기.
오빠 미션은 일단 뒤로 던져놓고.
뭐?
<laughs> 내 미션부터.
뒤로 던져놓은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내 거부터 해야지, 내 거부터 해야지. 양보 못하지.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 아니요, 바꿔 올게요.
음.
아, 해주시는 거구나.
버글버글버글버글. 아.
<laughs>
이게?
응.
몰랐어.
또 엄청 많이 들었지, 오늘은.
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. 내 거. 여섯 개 다 내 거. 오른손으로 하면 잘하지.
음.
이거 소스가 떡볶이 소스 맛인데?
응.
나 여기 핫해.
하나씩 먹어서 먹은 느낌 난다. 응. 바보 같아. 되게 같아.
음, 수염. 음, 돼지 같다.
나, 나.
음, 음, 오빠는 돼지 같아.
깜짝 놀라게.
오빠는 돼지 맞지?
아니거든.
염통.
예. 두 시 넘으면 이제 정리하고 뭐
음.
음.
여섯 시부터 나와서.
음.
음.
용이 오세요.
<laughs>
맛있다. 이거는 마지막에. 와, 몇 개 먹었냐? 다섯 개나 먹었어?
아니야. 여섯 개야.
네. 와, 맛있겠다. <laughs> 맛있어? <laughs> 음, 아, 빨리 식어라. 아. 빨리 식혀주세요.
확인.
어, 중간 확인?
중간 확인. 오, 딱 좋아. 진짜 이거 리얼, 리얼.
아, 아, 아. 알겠어. 원샷 할게.
그건 아닌 것 같아.
아, 오.
딱 좋지. 먹기 딱 좋지.
응.
나도, 나도, 나도.
싫어.
아, 나도 한 입만 줘.
싫어.
왜? 개짜.
엄마니 완전 커다란 거잖아. 응.
어?
응.
오, 잘하는데?
잘해. 탕탕 출발.
어.
음.
응.
음, 원래 당면을 빨리 먹어줘야 돼.
오.
오. <laughs>
오. 음. 우와, 맛있게 찍히는 것 같아.
다행이다.
나도? 나도? 우쭈.
당연히 먹어야지.
오.
음, 당면이 생명인데.
당연하지. 감사합니다.
딱 그 정도. 이렇게 한번 먹어보자.
잘 먹겠습니다.
어때?
우리 밥.
우리
우와.
보리밥 먹어본 적 있어?
저도 주세요. 응, 응, 먹어봤지? 엄마, 아빠랑.
역시 시골 소녀한테는 보리밥이 짱이야.
내가 시골소녀야?
시- 생긴 게 딱 시골 소녀같이 생겼잖아.
음.
촌스럽게 말이야.
맛있어?
응, 맛있어. 닭 요리는 맛이 없을 수.
음. 우와, 맛있는데? 우와, 대박.
해도 해봐.
왜?
와, 이거 뭐야? 잼인가 봐.
음.
오! <laughs> 얼었나?
이게 원래 그런 거야?
원래 이래?
어, 모르겠어. 잼 살짝 굳은 것 같기도 하고.
살짝 추워서 얼은 것 같은데?
찍어 빨리. 나 잘릴까 이렇게 한다고?
글씨?
오, 딱딱한데?
오, 오, 딱딱한데?
생, 어, 어, 생각보다 많이 딱딱한데?
오! 어, 오, 어, 어.
어, 이게 이렇게 잘라 먹은 거 아닌 거 아니야?
아니야.
<laughs> 좀 이상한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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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느낌이 영 아닌데? 다 부서지는데?
아, 일단 이까지만 잘라보자.
이거 맞아?
못 모르겠어.
어, 어?
어, 어, 어.
어? 네. 손으로 그냥 들고 먹는 게 훨씬 더 깔끔하게 먹는 것 같은데?
그지? 어, 굳었어, 이거 딸기잼이. <laughs> 음.
음.
어, 이렇게 좀 비치가 보인다, 맞지?